봤고요. 세 번째 출연자는 누구신가요?
자, 세 번째 도전자 소개합니다. 백승숙님.
어서 오세요.
우리 부평 아랑고고장구 회원님이십니다. 같이! 셋, 좋다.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천남쪽 성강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 호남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사의 종소리. 장보리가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laughs> 야, 우리 백승숙님보다 옆에 댄서가 더 인기를 얻는 것 같습니다.